다음에 또 일정이 뭐가 있나요?
카페를 가야죠.
여기도 뭔가 약간 시그니처가 있는 그런 카페인가요?
수협은행 전북본부 앞에 있으면 그것이야말로 특색이 있지 않을까. 제가 항상 먹는 메뉴예요. 자몽티를 차갑게.
대리님이 추천해준 뱅쇼 에이드 유럽을 좀 즐겨보려고 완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저기가 이제 대리님이 일하는 전북지역금융본부잖아요.
맞아요.
왜 전북지역금융본부만 빌딩이 저렇게 큰 거죠?
저희가 전북의 중심이기 때문 아닐까요? 그리고 제가 그 중심의 또 중심인.
<laughs> 대리님이 생각하는 전북지역금융본부의 장점은?
<laughs> 우리 수협은행 전북지역금융본부는요, 제가 있어요. <laughs> 작년에 무려 1등을 해가지고 아주 좋은 성과를 내기도 했었고요. 되게 정감 있는 지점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이쯤 되나?